소품으로 다루는 것처럼 보인다며 가난은 농담으로 쓰기 힘든 감정이라고 적었습니다. 김 씨는 나도 홀어머니랑 반지하 생활을 오래 해서 늘 걸리는 단어가 가난이라며 웃기기 위해 할 수 없는 말들이 있고 지양해야 할 연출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최근 온라인에서 유행하는 이른바 가난 챌린지를 직격한 겁니다. 일부 SNS에서 지긋지긋한 가난이라는 말을 붙여놓고 실제로는 부유함을 과시하는 듯한 사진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비행기 1등석으로 추정되는 좌석에 앉아 라면을 먹거나 후식 과일을 먹으며 지긋지긋한 가난이라고 적는 식입니다. 또 같은 수식어를 붙여놓고 라면에 김밥 사진을 올리면서 그릇 사이에는 수억을 호가하는 고급차 페라리 열쇠를 놓는 식의 사진들도 있습니다. 기름을 넣을 돈도 없어 출근한다며 포르쉐 운전석에서 명품 시계가 보이도록 찍은 사진을 올리거나 가진 거라곤 그림 몇 개와 강아지 한 마리뿐이라는 문구도 실제 사진과는 다릅니다. 이런 사진들은 지긋지긋한 가난이라는 검색어만 넣으면 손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경제적 여유를 비틀어 자랑하는 놀이가 이른바 밈처럼 유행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빈곤을 놀이화하는 것에 대한 역풍도 커지고 있습니다. 누리꾼들은 장난을 쳐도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 실제 가난한 사람에게는 조롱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다는 등 불쾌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분양이 한창인 서울 서초구의 한 주상복합 아파트 홈페이지. 광고 사진에 언제나 평등하지 않은 세상을 꿈꾸는 당신에게 바칩니다라는 문구가 쓰여 있습니다. 2027년 9월 준공 예정인 아파트 오피스텔 주거복합단지 더 팰리스 73입니다. 반포동의 옛 쉐라톤 팰리스 강남 호텔 부지에 들어서는 주상복합 아파트인데 조성될 73가구의 분양가만 100억 원에서 최대 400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행사 측은 프리츠커상을 수상한 건축가 리처드 마이어가 참여한다면서 최상위 주거공간으로서 세기에 다시 없을 주거 명작, 뉴욕 센트럴파크처럼 서리풀 공원을 품는다 같은 홍보 메시지도 썼습니다. 소수의 재력가들을 겨냥한 소호화 아파트 컨셉을 내세우면서 노골적인 구별짓기 전략을 편 겁니다. 이 같은 광고 문구가 각종 커뮤니티로 퍼지자 누리꾼들은 박탈감을 조장한다며 시행사 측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한 시민은 부자들이 우월하다는 의식을 이렇게 대놓고 표현한 광고는 처음 봤다고 꼬집었고 SNS에서도 한없이 천박한 자본주의, 한국 사회의 총체적 난국을 한 문장으로 기막히게 표현했다 같은 평가가 잇따랐습니다. 더 팰리스 73 홈페이지는 한때 접속량 초과로 서버가 다운되기도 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현재 더 팰리스 73 홈페이지에는 해당 광고 문구가 삭제된 상태입니다.
买包，但是 咱包也不少啊，几 百块钱有。
한 중국 남성이 자신이 갖고 있는 명품 가방들을 자랑합니다. 진열장에만 수십 개가 놓여 있습니다.
这个给大家看一下，这个是我人生第一只爱马仕包包，我特别重要人送给我鸵鸟的。然后
화려한 집을 공개하며 수십억 원짜리 보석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颗价值8位数的翡翠鸡蛋，谁家没个鸡蛋呢？给他拿一颗。
이 남성은 중국의 인플루언서인 왕홍취안 씨. 중국판 틱톡인 더우인 팔로워만 437만 명으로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부를 과시하는 영상을 올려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여러 대의 최고급 차에다 베이징에만 집이 7채, 명품 옷과 보석 등 최소 19억 원어치를 몸에 두르지 않으면 외출을 하지 않는다고 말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全都是爱马仕，整个北京城应该没有比我爱马仕更多的了吧？
그런데 중국 주요 소셜미디어에 있는 이 남성의 계정이 모두 폐쇄됐습니다. 중국 주요 소셜미디어들이 지난 15일부터 불건전한 가치관이라며 사치, 낭비, 돈 숭배 등 부를 과시하는 콘텐츠 유포를 금지했기 때문입니다. 이 남성 외에도 400여 명의 계정이 폐쇄됐고 9천 개가 넘는 영상이 삭제됐습니다. 지난 4월 중국 당국이 소셜미디어 업체에 배금 향락주의를 조장하는 콘텐츠 정비를 지시한 데 따른 조치입니다. 중국은 사회주의를 표방하지만 상하위 20%의 소득 격차가 6배가 넘는 세계에서 빈부격차가 가장 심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부를